자, 반갑습니다. 주식멘토 해박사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다날 이 종목 대바닥권에서 오늘까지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이어졌죠. 자, 이게 보시게 되면 이천 원이었던 주식이 만 원대까지 상승하면서 무려 바닥에서 다섯 배나 폭등한 겁니다. 자, 여러분, 주식에서 좋은 종목은 바로 나에게 돈 벌어다 주는 종목인데요. 나도 이렇게 좋은 종목으로 크게, 아주 크게 돈 제대로 벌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죠? 자, 오늘 제 영상만 집중하신다면 돈 버는 방법에 대해 제대로 짚어드리고 알려드릴 거고요. 영상 후반부에는 이렇게 다날 종목처럼 대바닥권에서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히든종목 공개해드릴 예정이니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폭등하고 있는 다날 종목, 오늘 장중 십칠 퍼센트 이상 급등세가 나오면서 상승해주고 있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움직이는 종목인데요. 최근 엄청난 이슈가 있었죠. 먼저 최근 다날이 국내 업계 최초로 스테이블 코인 결제가 가능한 선불카드 출시를 본격화했다는 이슈가 부각되면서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올 하반기 비씨카드와 함께 외국인 전용 스테이블 코인 선불카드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죠. 자, 이 카드는 단순히 원화뿐만 아니라 달러와 코인까지 연동시켜서 외국인 대상에게 결제 편의성을 높이는 사업 구조라서 엄청난 성장 모멘텀이 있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실적 모멘텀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오백억 이상을 기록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십억 이상을 기록하면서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재무적으로도 탄탄하게 성장세를 이루고 있다는 거죠. 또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엑셀라라는 블록체인 기업과 손을 잡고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를 더욱 견고히 구축한 상태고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뜨겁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해야 할 테마라는 거죠. 즉 앞으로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파괴력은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자, 이 종목 반드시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날 목표가 얼마까지 상승을 할까요? 과연 구천오백 원대를 다시 돌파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분석을 해드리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만 원대까지 상승 가능성이 다시 열려 있으니까요. 보유자 관점이라면 제가 말씀드린 만 원 목표가까지 한번 차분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종목을 신규로 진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팔천 원대 눌림 구간에서 방망이를 짧게 잡고 접근하시면 나이스한 수익률이 나오실 겁니다. 자, 그럼에도 이 고점 구간이 무섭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런 고점에서는 갑자기 돌발 악재가 나오게 되면 한 번에 폭락하면서 하한가도 여러 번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차트인데요. 나는 이미 오른 종목 말고 대바닥권에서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앞으로 폭등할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제가 마이너스 난 파란 계좌를 빨간 불로, 빨간 계좌로 바꿔드릴 제가 말씀드리는 히든 종목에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주식 투자하기 굉장히 힘들고 어려우시죠? 왜 내가 산 주식만 줄줄이 떨어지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만 계속 떨어져서 계좌 보기도 싫고 앞으로 이 종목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긴급하게 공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난 파란 계좌를 빨간 불로 빨간 계좌로 바꿔드릴 방법에 대해 적나라하게 짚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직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어마어마한 특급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턴 볼륨 소리를 좀 높여주시고요. 지금 한 분도 빠짐없이 초집중해 보시면서 앞으로의 진짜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자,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바로 일명 주식 홈런볼 급등, 이게 뭐냐면 지금 대바닥권에 아주 저렴한 구간에 있지만 앞으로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급등 히든주를 공개해 드릴 겁니다. 이제부터 제가 공개해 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야구로 비유하면 일 루타, 이 루타, 안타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대바닥권에서 대시세가 나오게 되면 최소 쓰리런 홈런까지 가능한 엄청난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우선 오늘 공개해드릴 종목의 테마는 바로 바이오 섹터고요. 지금 이 종목의 가격대는 삼천 원대로 아주 아주 저렴한 바이오 유망주입니다. 이 종목은 대바닥권에서 세력의 매집이 끝난 상태고요. 앞으로 대시세가 이어질 종목이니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과거 바이오주들의 대시세가 나온 역사들을 한번 살펴보면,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종목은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과거 수조 원대 항암제 분야에서 기존 치료제를 압도하는 독보적인 신약 개발에 성공하며 삼만 원대였던 주가가 십이만 원대까지 가파르게 급등했는데요. 바로 저점 바닥에서 고점까지 약 네 배 이상 폭등했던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과거 코로나 팬데믹 때 이 기업의 피라맥스라는 제품이 코로나십구 치료제 효과와 임상실험에 돌입했다는 이슈가 부각되면서 육천 원대였던 주가가 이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역대급 기록적인 급등이 터졌습니다. 당시 공포의 팬데믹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바닥권에서 고점까지 약 이십 배 이상 핵폭탄급 급등세가 나온 어마어마한 종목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이런 종목들로 함께 대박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지금 아주 쌀 때 사서 비쌀 때 모두가 북치고 장구치면서 불나방처럼 달라붙을 땐 우리는 고점에서 멋지게 팔고 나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지금 대바닥권에서 앞으로 대시세가 나올 히든 종목, 히든 종목에 대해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제 제가 공개해드릴 종목은 운 좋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끝나는 게임이 아니라 대바닥권에서 대시세, 즉 세 배 이상 폭등이 나오면서 쭉 뻗어갈 쓰리런 홈런 퍼포먼스가 나올, 앞으로 온 국민들이, 온 국민들이 모두 열광하게 될 바로 그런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대시세가 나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수십조 원대 글로벌 시장을 석권할 독보적인 신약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바이오 기업의 최대 호재 모멘텀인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앞두고 있어 승인 임박 직전에 있는 단돈 삼천 원대 대바닥권에 있는 숨겨진 바이오 종목이라는 거죠. 최근에는 초대형 질병 시장을 석권할 독보적인 신약 개발에 성공했는데요. 동사의 신약 같은 경우에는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하는 실로 놀라운 효능을 입증하면서 미국과 유럽을 비롯한 전 세계 칠십 개국 국가 이상을 단번에 독점 공급하는 쾌거를 달성했다라는 거죠. 특히 해외 경제 대국 정부로부터 막대한 임상 비용 지원과 함께 긴급 에프디에이 승인에 돌입하는 사상 초유의 사건까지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건 그만큼 에프디에이 승인이 통과할 것이라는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고, 글로벌 각국 정부도 인정했다라는 증거인 만큼 이미 전 세계가 주목하는 신약이라는 거죠. 자, 그럼에도 이 종목의 현재 주가가 그런 엄청난 재료들이 아직 반영되지 않는 단돈 삼천 원대 대바닥 자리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의 관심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대시세가 나올 급등주 히든 종목 설명드린 재료만으로도 정말 엄청난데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동안 동사의 신약을 눈여겨보던 글로벌 일 위 기업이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의 천문학적인 계약 조건을 제시하면서 공동 임상을 위한 합작회사까지 설립했다는 사실을 극적으로 입수했는데요. 자, 이건 이번 계약이 얼마나 파급력이 대단한지 보여주는 매우 결정적인 사실로 조만간 수십조 원대 세계 시장 독식이 유력시되는 매우 긴박한 상황이라는 거죠. 자, 이미 한 발 빠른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나오고 있는 물량들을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쓸어 담고 있는데요. 자칫하면 현재 삼천 원대 자리마저 놓칠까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수천 퍼센트 날아간 신풍제약의 견줄, 수십조 원대 메가톤급 신약 재료가 터질 단돈 삼천 원대 바이오 종목을 지금 대바닥 자리에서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릴 히든 종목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제 전화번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이 번호로 홈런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해박사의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시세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선착순 서른 분만 딱 모집해서 함께 물량 모아갈 예정이고요. 동참하실 분들은 문자로 홈런 두 글자 보내주시면 대바닥권에서 최소 세 배 이상 급등해줄 쓰리런 홈런 수준의 대시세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번호를 저장하시고 문자로든 카톡으로든 홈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제가 직접 급등할 종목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까요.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나는 카톡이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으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문자 서비스, 카톡 서비스 모두 여러분들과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투자 자문 라이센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과 더 활발하게 소통하면서 일 대일 주식 코칭을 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로 홈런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대시세 종목은 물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신청하셔서 혜택 누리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운데요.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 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우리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갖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러한 분석들은 우리 초보자분들을 위해 이미 제가 다 맞춰 놓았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 손을 꼭 잡고 함께 동참만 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가 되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 저 해박사와 함께 꾸준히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